여기서 진 사람이 술래야. 진 사람이 술래. 근데 잡아야지.
이 사람이
이긴 사람이 도망가고. 그치? 근데 여기 원 안에서만 하는 거야. 그치? 자, 가.
밖으로 나가면 안 돼.
그럼. 자, 자, 가위바위보.
아니, 그냥 주먹 내는 사람이 이겨.
그냥 주먹 내는 사람이 이긴다고?
응.
알았어, 서봐. 자, 그냥 주먹 내는 사람이 이긴다고?
응.
자, 해봐. 가위바위보.
아이고, 아이, 죽었다.
누가 주먹 냈어? 이겼어? 다시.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주먹 냈어, 아빠가. 주먹 내면 이긴다며. 자, 아빠가 이겼지?
내가 이겼는데 가위는 있습니다.
너가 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아빠가 다미를 잡으러 가는 거야? 아니지. 아빠가 이겼으니까 아빠가 도망가고 다미가 아빠를 잡아야지.
내가 아빠 뒤로 가서 아빠.
아빠가 출발하면은 잡는 거야. 준비. 땅! 자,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야, 이렇게 걸어오는 게 어딨어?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때려. 가자. 아빠가 야, 내가 술래가 아닌데 왜 그러지? 아빠가 술래가 아닌데 아빠 못 잡네. 이렇게 할까? 돌아가지고 잡히는 사람이 지지. 아빠가 다미를 잡고 다미가 아빠를 잡고. 오케이? 콜. 알았어. 자, 시작. 자, 아빠가 다미를 잡고 다미가 아빠를 잡고. 자, 시작. 먼저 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자, 자, 거기서. 야, 너 근데 왜 자꾸 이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와야지. 가, 다시. 거기서. 야, 너 자꾸 이렇게 올래? 야, 이렇게 와야 된다고.
<laughs> 점점 좁아져.
어.
이렇게 나처럼
그래, 그래. 그, 뭐, 너처럼이야. 나처럼이지. 자, 자, 거기서라. 아빠가 잡을. 야, 너 자꾸 이렇게 오는 게 어딨어? 그, 네가 당연히 빠르지.
여기서 이거
그럼 이제 빨간 것까지 합해서. 오케이? 빨간 꽃잎까지 합해서 하는 거야. 이제 그렇게 해도 안 되겠지. 알겠지?
내가 아빠가 나 잡아봐.
준비. 너 잡아보라고? 알았어. 시작! 자, 거기 서라!
오, 잘 뛴다.
거기 서라! 거기 서라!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돌아간다! 돌아간다! 잡다! 아빠가 이겼어. 자, 잡았으니까 이제 다미가 아빠 잡아야지. 아빠 간다. 준비, 시작! 자, 못 잡겠지롱. <laughs> 자, 넓으니까 이제 안 되지?
아빠다.
이겼어?
아빠 머리 잡고.
<laughs> 응.
귀여워.
아빠 머리가 받침대. 자, 됐어? 간다. 자, 아빠가.
이번엔 그네 탈까?
야! 우리 아빠가 도망갈 게 아니야? 그치?
그냥 타고서 뭐 할지 몰라.
그네 타고 간다고? 싫어. 나 이거 준비, 짱! 자! 잡아라! 빠진 거야?
여기 아빠 잡을게.
아니, 뭐, 걸어가도 못 잡겠네, 우리 다미 아빠. 잡을 수 있겠어? 어. 뭐야, 왜 갑자기 반대로 와? <laughs> 야, 반대로. 갑자기 반대로 와. 야, 갑자기 반대로 오는 게.
거기서.
야. 아니, 근데 내가 도망가는데 왜 그렇지?